안녕하십니까. 5월 월례회의 하겠습니다. 다 같이 오늘도 하루 고생하셨어요. 요즘에 좀 이제 병원이 바빠진 기색이어서 힘들고 좀 피곤하지만 병원이 일해야죠. 그죠? 여러 가지 이야기 말씀드릴 것도 있고요. 국장님 말씀 듣고 그리고 기대하는 복권 추천도 하고 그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직원분들이 자꾸 이제 늘어나고 병원이 커지고 이러면서 직원의 도리, 병원의 도리 이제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하고 싶어서 먼저 그 이야기를 꺼냅니다. 병원 입장에서는 모든 것을 직원을 사랑하고 직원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뭘 더 잘해줘야 되는지 생각을 하고 이사장님이나 원장님께서 그렇게 하고 계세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우리 직원들도 너무나 열심히 하고 계시죠, 일을. 조금 더 어떻게 하면 병원이 발전을 하는데 내가 좀 기여를 한 번이라도 할까, 마음가짐이라도 본인의 임무를 잘하는 게 가장 제일 중요한 건데 그런 마음가짐 하나하나 보탬이 돼서 좀 도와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직원들이 모이는 월례회의라든가 내일 모레 회식하는 회식 자리라든가 이런 자리들도 전 직원께서 모이는 자리니까 다 같이 참여해서 다 같이 하는 그런 이제 합심의 마음을 좀 보여줬으면 합니다. 네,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CT실 현황을 좀 알려드릴게요. 지금 현재 납을 보강공사 중이에요. 모든 직원들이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 주에는 보강공사가 끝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6월 두 번째 주부터는 가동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건강검진 기관평가를 저희가 해야 됩니다. 6월 달에 해야 되는데, 검진실, 그다음에 임상병리실, 영상의학과, 내시경실 이제 해야 되는 분야들이 각각 있어요. 각 부서마다 책임지고 힘을 모아서 해주시기 바라고, 7월 3일까지인가 그때 이제 입력 완료 기간이기 때문에 준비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도와주시기 바라겠고요. 국장님 말씀 한마디 듣고 저희가 이제 다른
벌써 <clears throat> 6월 달이 다 지나고 있습니다. 아까 이제 CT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기준치에는 지금도 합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원장님께서 조금 더 나오면 안 된다. 그래서 특히 이제 도수치료실에 상시 근무를 하시는 직원들 배려 차원에서 이렇게 원장님이 결정을 하신 겁니다. 직원들을 위한 마음이 대단하다는 알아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제 CT가 들어옴으로 인해 가지고 일반 건강검진이나 공무원 검진이 또 늘어날 것입니다. 그래 미리미리 준비를 해서 잘 대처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은 이제 1시 반에 정경호 박사가 오셔가지고 아마 직원들 교육을 하는 것 같습니다. 교육 끝나고 나서 마이어스 뷔페에서 회식하는 걸로 일정이 잡혀 있습니다. 다 같이 참여하셔서 이렇게 직원들끼리 소통도 하시고 서로의 얼굴도 익히고 화기애애한 분위기 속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이 병원에서 혼자 근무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루어질 수도 없는 거고, 항상 이제 배려하는 그런 루카스 문화, 옆에 동료가 어려운 게 뭐가 있는지 찾아볼 수 있는 루카스 직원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